안녕하세요. 박기범 목사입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균형 잡힌 신앙생활을 위한 재정 세미나의 세 번째 단락인 주는 것이 복되는 이유에 대해서 몇 번에 걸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누군가로부터 선물이나 호의를 받기를 좋아합니다. 결혼한 아내는 결혼 기념일이나 생일 등 특별한 날에 남편으로부터 선물이나 이벤트를 고대하지요. 아이들도 자기 생일이나 아니면 학교에서 성적이 오르면 부모로부터 그에 대한 대가를 받기를 원합니다. 이런 것이 삶에서의 그러한 소소한 기쁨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더 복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 말할 것도 없고 세상의 관점에서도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자기 것을 나누어 주는 사람을 의인으로 보거나 존경의 눈으로 바라봅니다. 성경도 이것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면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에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겠습니까? 내가 누군가의 부족한 부분의 필요를 채워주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보시고 기뻐하시면서 내가 준 것보다 더 많은 것을 나에게 넘치도록 부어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는 자는 더 많은 복을 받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원리입니다. 이 세상에는 두 가지 체제의 경제 원리가 있습니다. 하나는 세상적인 경제 원리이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세워두셨던 창조 원리의 경제 체제입니다. 세상적인 경제 원리는 어떻습니까? 시장에 나가서 물건을 사거나 파는 원리가 세상의 경제 원리입니다. 어떤 물건을 하나 만들면 그 원가의 마진을 십 내지 이십 퍼센트 정도를 붙여서 이익을 냅니다. 세상 원가에, 그 생산 원가의 몇 프로 이렇게 퍼센테이지로 이익을 내는 거죠. 그래서 많이 팔면 팔수록 이익이 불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경제 원리는 세상의 원리와 다르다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경제 원리를 다음 두 가지로 말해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주고받는 원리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오 절에도 보면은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빌립보 교회 교인들에게 한 말에서 알 수 있듯이 그리스도인들은 서로의 필요를 위해서 아무런 대가 없이 주고받는 것, 즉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고받는 행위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다른 사람에게 주는 것은 잘하는데 받는 걸 또 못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반대로 받는 데만 익숙하고 주는 것에는 인색한 사람도 있습니다. 둘 다 훈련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줄 때는 주고 받아야 할 때는 받을 줄도 알아야 하나님의 공급의 원리를 배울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경제 원리 중 두 번째는 배가의 법칙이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사 장 팔 절에 보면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자라 무성하여 결실하였으니 삼십 배나 육십 배나 백 배가 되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 원리로는 배수의 원리가 작용됩니다. 일예로 봄에 농부가 밭이나 논에 곡식을 파종하면 걷어들일 때는 뿌린 것에 비해서 엄청난 배수로 수확을 하게 됩니다. 몇십 배 혹은 몇백 배로 돌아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만들어 놓으신 창조의 원리입니다. 믿는 자건 믿지 않는 자건 밭에 나가서 곡물을 심으면 똑같이 주시는 그 복의 원리인 것입니다. 재정적인 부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이 부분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경제 원리는 세상의 경제 원리와 다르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세상의 사업가들은 자기 생산 물가를 돈 있는 사람에게 맞춰서 생산을 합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부자나 높은 지위에 있는 정치인, 경제인, 또 유명 인사 등에 관심이 많습니다. 티비나 방송에서도 보면 대부분의 시간을 정치인, 경제인, 뭐 유명 연예인, 가수 등의 활동에 촉각을 두지요. 반면 하나님의 관심은 그와 정반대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에 보면 예수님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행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도 하나님의 관심은 사회의 취약계층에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신명기 십사 장 이십구 절에 보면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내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손으로 하는 범사에 내게 복을 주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즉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 등 사회 취약계층의 사람들을 돌보고 그들을 잘 대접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라는 약속입니다. 신구약 성경 전체를 한 문장으로 요약하라고 한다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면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사랑은 열정을 다 바쳐서 행합니다. 눈으로 보여지는 하나님 사랑에 대한 부분을 나열한다면 모든 공예배에 참석하고 전도나 봉사, 구역예배, 성가대 등 주를 위한 일이라면 열정을 다해서 참여합니다. 그런 분들을 교회는 또 어떻게 평가를 합니까? 아, 그분은 참 신앙이 좋으시다. 하나님을 많이 사랑하시는구나 라고 그렇게 평가를 합니다. 결국 그것이 하나의 신앙의 척도로 굳어버리게 되는 거죠. 그것 자체도 참 귀하고 복된 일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에 보면 둘째도 그와 같으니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라면 두 번째 계명도 첫째 되는 계명과 똑같은 비중으로 다루시면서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에는 열정을 다 바쳐서 행하는데 이웃에 대해서는 냉랭하게 행동한다면 그것은 앞에 첫째 계명도 인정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진실로 누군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이웃도 하나님 사랑과 똑같은 비중을 두고 사랑해야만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도 이웃사랑의 영역을 하나님 사랑과 똑같은 비중으로 요한일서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에 보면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형제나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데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즉 가식이라는 거지요.
예수님께서 삼 년의 공생애 기간 동안 만났던 사람들을 성경에서 보면 거의 대부분이 당시 사회에서 소외되고 관심 밖의 사람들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과부의 하나밖에 없던 외아들을 살려주시고 바리새인의 집에 초청되어 갔을 때에 그 동네에서 죄인으로 낙인 찍힌 여인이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씻기고 향유를 부으시도록 또 허락하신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 차별받는 여자나 아이들, 또 각종 병든 자들을 찾아가셔서 만나주시는 모습들을 통해서 예수님은 이웃사랑을 친히 실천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관심은 억눌리고 궁핍하고 소외된 그러한 사람들에게 있었음을 보여주시면서 오늘날 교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다시 한번 제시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거나 현재의 유대인들은 어디에 관심을 두고 있을까요? 과거로부터 유대인들은 선민의식이 대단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큰 자부심으로 삼았습니다. 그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민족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영혼 구원에 대해서는 별 관심이 없었습니다. 대신에 그들은 티쿤 올람 사상을 이루는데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티쿤이란 말은 고친다라는 의미이고 올람은 세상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티쿤 올람은 세상을 보다 좋게 개선한다는 뜻입니다. 티쿤 올람 사상은 유대교 신앙의 기본 원리로 인간은 하나님의 동역자로 세상을 개선해서 좀 더 좋은 세상을 만들어야 하는 책임과 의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많은 물질이 필요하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물질 번영에 관심이 많습니다. 우리는 천국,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면 죽은 후에 가는 곳으로 생각하기 쉬운데 이 땅도 창조 이래 하나님께서 통치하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삼 장에 천국을 비유로 여러 말씀들을 하셨는데 그 중에 삼십삼 절을 보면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가루 서말은 예수님 당시 한 가족이 하루 먹을 양의 밀가루인데 거기에 누룩을 넣으면 최대한 밀가루가 팽창해서 하루 먹을 일용할 양식이 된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누룩이 상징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선한 영향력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확장에 대해서는 뒤에서 더 깊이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 확장에 큰 비중을 다루는 부분이 바로 구제입니다. 구제란 무엇입니까? 누군가 도움이 절실히 필요한 사람을 위해 내 물질이나 자원봉사 등을 통해서 돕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피 흘림의 원리라고 부릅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물질이 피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인체에서 피가 모자라면 생명이 위험하듯 현대 자본주의 사회에서 물질은 삶의 질을 좌지우지하기 때문에 생활하는 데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되는 피와 같은 중요한 원리가 작용됩니다. 그래서 자신의 피 같은 물질을 다른 사람을 위해서 흘려보낸다라는 것은 굉장한 헌신이 필요한 것입니다. 신명기 십오 장은 취약계층에 관한 하나님의 명령이 나오는 장입니다. 그 중에서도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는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할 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라는 약속의 말씀이 나옵니다. 특히 이 십 절을 보면 하나님의 명령과 그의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고자 하는 보상이 나옵니다. 명령에는 어떤 것이 있습니까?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줄 때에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니라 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고, 그 명령하신 것에 대한 보상은 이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하는 모든 일과 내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사랑의 마음을 담아서 가난하고 연약한 자들을 도울 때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보시고 우리가 하는 모든 일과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언급하겠지만 성경의 많은 곳에서 정의나 공의를 언급할 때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계층이 있습니다. 바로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 학대받는 자 등을 언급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의를 행한다라는 것에 대한 정의를 내려본다면 어려운 사람들, 즉 사회 취약 계층 사람들을 잘 돌보는 것, 그리고 구제를 행하는 것에 성경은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일 장과 예레미야 칠 장에도 보면 다음과 같이 기록되고 있죠. 이사야 일 장 십칠 절에 보면 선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또한 예레미야 칠 장 오 절과 육 절에도 보면 이웃들 사이에 정의를 행하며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 압제하지 아니하며 무죄한 자의 피를 이곳에서 흘리지 아니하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두 구절에서 보면은 이 정의라는 말이 나오게 되고 그 뒤에 뭐 학대받는 자, 이방인, 고아, 과부가 등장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성경의 어, 많은 부분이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물질에 관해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물질은 나에게 최소한으로 꼭 필요한 만큼만 있으면 됩니다. 이 말을 들어보면 욕심 없이 나에게 있는 것처럼 음, 음, 욕심 없이 나에게 있는 것에 만족하며 자족하며 살겠다라는 의도로 비춰지지만 이는 잘못된 생각입니다. 어찌 보면 지극히 이기적인 생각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고 베풀 수 있는 축복의 기회를 갖지 않겠다라는 말과도 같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물질을 풍성히 주셔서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흘려보내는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다른 사람들이 복을 받게 하고 어, 싶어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질을 많이 부어주신다라고 생각되시는 분이 계시다면은 그것은 그 물질을 가지고 나와 내 가족만 풍성하게 누리라고 주시는 것이 아니라 주위의 어려운 사람들을 돌아보고 또 복음 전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구제하는 데 사용하라고 주시는구나 라고 생각하셔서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청지기적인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정의란 궁핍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적극적으로 돕는 행위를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이 풍성한 물질이나 재능, 재능 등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을 돕는 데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의 다른 부분들을 뚫어주시고 또 우리의 기도를 신속하게 응답해 주시는 걸 피부로 느끼실 것입니다. 주는 것이 복되는 이유의 첫 번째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두 번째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평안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